희동이 선물을 잊지 못한 사모님은 도굴 현장을 답사할 겸 목포까지 오게 되었고 두 번째 데이트를 기대하며 희동이를 뒤따라가는데 사모님을 위한 커피를 사러 온 기쁨조 희동입니다.
선자야, 커피 좀 받아갈 수 있을까?
응 뭐? 어쩐 일이대? 아유 야밤에 뭔 커피를 자실라고.
손님이 오셨는데 아침에 드리려고.
아따 뭐 겁나 귀한 손님인갑소.
그날은 내가 정신이 좀 없었어. 안 좋은 일도 있고.
뭔 말이대?
너 집에서.
며칠 전이었죠.
아 있나요? 나 일 봐야 하는데 가는 거 안 볼라요?
아우, 아우 머리 아파. 아 뭐야, 여기 어디야?
기억 안 나요?
어.
술을 진탕 먹고 선자의 집에서 뻗어버렸던 희동이.
근데 우리 한 거야?
요래요래 쪼물딱거리다 했잖아.
아씨, 미치겠다.
그것이 걱정인갑네.
걱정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뭐.
그란디 나 꽃이 안 비오.
무슨 꽃?
아따 여자들 달그리 하는 거 있잖소.
무슨 소리야?
애가 들어섰는갑다. 그 말이제.
뭐?
도굴하러 온 목포에서 사고 쳐버린 희동입니다.